안녕하세요, 브리미입니다. 이전 에피소드인 역사상 가장 간지나는 욕의 주인공 캉브론은 항복을 거부하며 간지나게 욕을 했으나 살아남았습니다. 나폴레옹 시대의 또 다른 간지남 뮈라의 최후 역시 유명합니다. 반역죄로 총살형을 받게 된 뮈라는 눈가리개를 권유받지만 이를 거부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죽을 위협은 지겹게 겪어 죽음이 전혀 두렵지 않다. 뮈라는 당당히 서서 아내의 모습이 새겨진 까메오에 키스한 뒤 사형 집행을 위해 총을 든 병사들에게 외쳤습니다. 병사들아, 네 의무를 다하라. 잘생긴 얼굴을 피해 가슴을 향해 발사. 뮈라는 미남으로 유명했을 뿐 아니라 나폴레옹에게 있어 장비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당시 최고의 싸움꾼이자 기병대장으로 그의 기병대가 전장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만으로 적들은 사기가 떨어졌습니다. 뮈라는 기병대 지휘만으로는 단 한 번의 패배도 기록하지 않았던 뼛속부터 기병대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나친 욕심으로 나폴레옹을 배신하고 몰락하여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뮈라의 별명은 댄디킹이었습니다. 키가 백팔십으로 당시 평균 신장을 훨씬 웃도는 우월한 체격의 미남이었을 뿐 아니라 현란한 기병 패션으로 수많은 여성들에게 인기를 구가했습니다. 전쟁터에서 역시 화려한 그의 패션은 약점이 아니라 오히려 선망이었습니다. 표적이 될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의 용기는 아군뿐 아니라 적군에게도 존경의 대상이었던 것입니다. 힘이 장사였고 과하다 싶을 정도로 용감했으며 전장에서는 존경심이 들 정도로 침착했다. 우아한 군복을 입은 그의 모습은 적군인 코작 기병들로부터 아주 특별한 숭배의 대상이었다. 강력한 카리스마로 기병대장으로는 유럽 최고였으나 그 이상의 역량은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무모하고 전술 따윈 관심 없는 인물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런 성향의 남자들이 모인 기병대를 이끌기엔 최적의 인물이었습니다. 스피드와 용기가 생명인 기병들에게 그는 엄청난 카리스마를 발휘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뿐이었으면 좋았으련만. 뮈라는 정말 용감했지만 사실 군사적 재능은 별로 없었다. 그는 적군 앞에서 기병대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는 잘 알고 있었지만 그 보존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다. 뮈라는 천칠백육십칠 년 여관 주인의 아들로 태어나 어린 시절 여관일을 돕다 신학교에 입학했으나 견디지 못하고 도망치고 천칠백팔십칠 년 스무 살의 나이로 기병대에 입대했습니다. 그러나 여자 문제로 이 년 만에 기병대를 나와야 했습니다. 잘생긴 외모가 문제였던 걸까요?
뮈라는 다시 가족의 잡화상 일을 돕다 복귀합니다. 그의 극초기 군경력은 끊임없이 싸움을 일으키고 주변인들과 결투를 하는 등의 문제 사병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프랑스는 대혁명으로 혼란스러운 시기였습니다. 귀족이 아니면서 재능이 있는 젊은이는 빠르게 승진이 가능했죠. 천칠백구십오 년 그의 운명을 결정지을 젊은 나폴레옹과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파리의 방데미에르에서 왕당파의 반란이 벌어지고 그 책임자가 바로 나폴레옹이었습니다. 정치장교였던 나폴레옹은 자신의 연줄이었던 로베스피에르의 몰락 이후 군의 권력층에서 소외되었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기회가 찾아왔던 것이죠. 반란군보다 열세였던 국민공의 군대로는 이들을 진압하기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나폴레옹은 대포를 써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대포는 파리 교외에 있었고 왕당파 역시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의 요청으로 뮈라는 엄청난 속도로 대포들을 먼저 확보하는 데 성공합니다. 결국 나폴레옹은 반란군을 진압하고 군의 수뇌부가 되어갑니다. 뮈라 역시 나폴레옹을 따라다니며 그의 신뢰뿐 아니라 여동생인 캐롤린 보나파르트를 얻습니다. 아니 어쩌면 캐롤린이 오빠 주위에 잘생긴 남자 없어? 라는 최근에 나폴레옹이 뮈라를 소개해 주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나폴레옹의 매제가 된 덕분이었을까요? 뮈라는 원수뿐 아니라 천팔백팔 년 나폴리의 왕이 되었습니다. 물론 나폴레옹의 유명한 전투에서 기병대를 이끌며 큰 공을 세운 건 역시 그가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일 것입니다. 아일라우 전투에서 만 천 명의 기병 돌격, 아부키르에서 전광석화 같은 스피드로 투르크의 방어선을 뚫은 돌격, 라이프치히, 보로디노, 드레스덴 전투 등 역대 기병 돌격의 지휘는 모두 뮈라가 지휘하고 승리했습니다. 그럼 워털루에서는 이란 의문이 드실 분이 생기실 것입니다. 뮈라는 워털루에 참전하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 나폴레옹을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만일 뮈라가 워털루에서 기병을 지휘했다면 역사가 달라졌을 것이라는 호사가들이 있습니다만 영국 때문에 좀... 뮈라는 천팔백십삼 년 나폴레옹의 몰락이 확실해지자 그를 배신하고 연합국 측에 붙습니다. 이유인즉슨 나폴리 왕이라는 자리를 보존할 수 있을까 해서라는데 나폴레옹의 여동생이자 그의 와이프인 캐롤린의 꼬드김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배신자라는 낙인은 연합국에서도 좋지 않게 보았고 결국 나폴리의 왕위를 빼앗기게 됩니다. 뮈라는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되자 다시 나폴레옹을 찾아갑니다. 당시에 나폴레옹은 엘바섬에서 갓 탈출하여 다시 황제가 되었고 워털루 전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본심이 어떻든 얍삽하게 보였을 타이밍입니다. 당연히 나폴레옹은 뮈라를 상대하지 않았습니다. 뮈라는 완전히 나폴레옹의 편에 돌아섰으나 기병대장만의 역량으론 아무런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다시 나폴리의 왕이 되고 싶어 칼라브리아 섬에서 반란을 일으키지만 실패하고 총살당함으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파란만장한 일생을 간략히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국적의 변화입니다.
그가 태어났을 때는 프랑스 왕국의 국민이었으며 천칠백구십이 년에는 대혁명으로 프랑스의 제일 공화국으로 국적이 바뀌었고 천팔백사 년에는 나폴레옹의 프랑스 제일 제국으로 다시 바뀝니다. 천팔백팔 년 나폴리 왕국 소속으로 국적이 바뀝니다. 그가 사망한 천팔백십오 년 팔월 일일에는 왕정복고로 다시 프랑스 왕국의 국민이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이상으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기병대장 뮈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컬처계의 강자를 찾는 여행은 계속됩니다.